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2024년 1월 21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? 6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반감기의 시계가 째깍째깍 가고 있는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서서히 진입하고 있다. 비트코인 과거 반감기 국면에서 S&P 500 신고점 돌파 뒤쫓고 있다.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. 케빈 스펜슨이라는 암호화폐 분석가인데요. 미국 증권시장의 S&P 500 지수는 항상 비트코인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왔다. 그러니까 S&P 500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따라가고, 해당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넘어선 만큼 비트코인도 이를 따를 것이다. S&P 500은 비트코인의 두 번째 반감기 시점인 2016년에도 최고치를 경신했고 비트코인은 7개월 뒤 이를 뒤쫓았다. 세 번째 반감기 시점인 2020년에도 비트코인은 S&P 500의 사상 최고치 경신 4개월 뒤에 고점을 돌파했다. 오는 반감기에도 이 같은 전철을 밟을 것이다. 그러니까 2024년 4개월 후에서 7개월 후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크게 보면은 2024년이 될 것이고, 그리고 또 짧게 본다면 2024년 4월, 오는 4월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4월 전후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는 2024년 4월이라고 잠정 결정이 사실상 된 거나 다름없잖아요. 그래서 비트코인의 반감기에 따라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 이것도 한번 아마 4월 전후, 그러니까 1분기, 2분기, 그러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번 겨울을 여러분께서 어떻게 좋은 훗날에 좋은 곡식을 거두기 위해서 얼마나 양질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수 있겠다. 이번 겨울 동안에요. XRP upside push is imminent if history repeats itself. 리플의 uptrend가 계속 또 예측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Upside push imminent는 임박해 있다는 뜻입니다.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이라는 뜻이네요. 리플의 자체 이슈, 가장 큰 이슈는 4월 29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4월 29일 이전에 여러분이 전혀 감지하지 못하는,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어떤 특정한 순간에 여러분이 깊게 잠들어 있을 어느 특정한 새벽 시간대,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기습적으로 SEC와 리플이 또 어떤 모종의 어떤 발표를 하게 될 가능성도 저는 전혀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작년부터 말씀드리고 있죠. 근데 그게 벌써 4월 29일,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. 오늘은 1월 21일이다. 시간은 가고 있다. 여러분께서 놓치지 마셔야 될 것. 방송 마무리하기 앞서서 2024년 1월 1일 방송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21일이 돼 있고요. 네, 아침 방송 방금 한 것 같은데 6시 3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도 없어질 것 같지만 없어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. 비트코인 halving countdown. 언제쯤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. 날씨가 굉장히 내일 추워진다고 하니까 저희 좀 이따가 한 8시 반에 뵙죠. 네, 8시 반에 뵙겠습니다.